현대자동차가 중고차 시장 진출을 공식화하고 세부 사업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현대차는 출고로부터 5년 이하 10만 킬로미터 이내 운행된 자사의 중고차를 엄선해 온라인 중심으로 판매를 시작하는데요. 사업은 기존 중고차 매매업계와 상생을 준수하고 소비자의 선택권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앞서 올해 초 중소벤처기업부는 현대차에 중고차 사업 개시 일시정지를 권고했지만 이는 강제성이 없는 권고사안으로 법적인 부분에서 현대차의 신사업 개시에는 문제가 없는데요. 이에 중기부는 이달 중 현대차의 업종 심의위원회를 열어 결론을 내릴 계획입니다. 현대차가 강조한 기존 매매업계와 동반 성장을 위한 상생안의 주요 내용은 5년 10만 킬로미터 이내 자사 중고차만 판매, 인증 중고차 대상 이외 물량은 기존 매매업체에 공급, 연도별 시장 점유율을 제한, 중고차 통합정보 포털 공개, 중고차 사업 종사자 교육 지원 등이 있습니다. 현대차는 총 3단계에 걸친 품질검사와 인증체계를 마련하고 인증중고차 전용 하이테크 센터를 구축하는데요. 만약 판매 대상 범위를 벗어난 차량이 소비자로부터 접수되면 경매 등의 공정한 방법을 통해 기존 매매업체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판매는 모바일 앱 기반 온라인 가상전시장을 중심으로 운영되는데요. 앱 하나로 상품을 검색, 비교 견적을 내고 계약과 출고, 배송까지 전 과정을 온라인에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며 실제 고객이 중고차 계약을 하면 집 앞 등 원하는 장소로 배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